명훈입니다. 여러분, 이번에는 스나이퍼전 리뉴얼이 됐는데요. 여러분들 스나이퍼전은 이제 보조와 망치를 못 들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 아예 그냥 똥 쓰레기가 됐어요. 자 봅시다. 일단은 우리가 들 수 있는 무기는 한정적입니다. 그리고 휠을 내려서 체인지를 하려고 해도 체인지가 안 돼요. 위로밖에 안 됩니다. 위로 체인지 해야 돼요. 위로 체인지. 폭탄을 해야 돼요. 폭탄. 폭탄. 근데 폭탄을 이렇게 다 써버린다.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. 이 무거운 스나이퍼를 들고 아무것도 그냥 안 하면서 달려야 됩니다. 스나이퍼전인데 진짜 스나이퍼전이에요. 이렇게 되면은 완전 그냥 노잼이 됐죠. 이러면은 스나이퍼전을 하는 게 아니라 노템전에서 아예 룰을 정하고 한 게 헐페도 재밌다고 생각합니다. 다른 거는 마땅히 바뀐 건 없고요. 근데 스나이퍼전에서 막 보조를 쓰거나 망치를 쓰는 유저분들 때문에 패치가 된 거라 보는데, 근데 이렇게 되면요, 스나이퍼 만약에 엄청 무거운 스나이퍼 들면은 답이 없어요. 한번 떠보자. 체인샷도 안 돼서, 오, 이 느린 장전을 계속 가져가야 됩니다.
와.
스나를 0발 만들어 보라고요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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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기다려봐. 여러분, 스나 총알 0발 한번 해볼게요. 다 써볼게요. 다 쓰면 손은 들까? 오!
형, 나 미안한데 튕길 수도 있겠다. <laughs> 10시.
왜? 야, 나 죽여봐. 그럼 나 빨리 죽여봐. 빨리 죽여봐. 빨리 파밍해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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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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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딨어, 어디?
빨리, 빨리, 빨리. 아! 아! 야, 폭탄 잘못하고 너는 체인샷이 이거 위로 체인지 돼가지고 싸움 다 써봅시다. 좀 노가다가 필요해요. 아, 안 돼! 와, 존나 어려워. 언제 났어? 아, 너무 꺼졌어! 안 돼! 아! 아, 이거 폭탄 먹으려다가 총알 먹었어. 깜빡했어. 아, 이 바보 같은. 어떻게 이거 또 빠르게 하냐?
어, 뭐야?
쏘지 마서. 왜 어떻게 눈 좀 맞춘 거야?
<laughs>
아, 안 돼! 씨발! 잠깐만, 이거 좀 조심해야 돼. 폭탄? 와우! 와. 아, 버스트 들었어야 돼, 버스트. 버스트 해봤어야 되는데. 오케이, 야, 이제 좀 적응했어. 이게 여러분, 휠을 이번에 위로 올려야 돼서 체인샷이 잘 적응이 안 돼요. 원래 휠을 밑으로 내리잖아요. 근데 체인샷을 원래 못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렵겠다. 아, 그냥 키보드로 체인지하면 되구나. 어! 꺼지냐? 안 돼! 아, 씨발, 진짜! 아니.
야, 이 새끼 PC방 열심히 해서 꺼졌어. 아! 아니, 누가 나오고 있었는데. 이렇게 빡치네, 진짜. 아, 예, 실험 안 합니다, 그냥. <laughs> 실험 안 합니다. 아야, 빠른 스나이퍼로 한번 해보자. 어디 가냐, 이거. 일단 형 불러야지. 일단 혼자 부르고. 일단 형 오세요. 예. 김회장님 감사합니다. 일단 형. 일단 형. 레디하세요. 캡크스 쓰자고요? 아니요, 더 빠른 게 있습니다. 이거 더 빨라요. 아, 레디부터 하세요. 갑니다. 명훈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더 빨라, 형님들. 캡크스는 좀 너무 많아요. 갑니다.
아,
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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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빠르잖아, 이거. 빠르잖아. 캡크스보다 이게 더 빠를걸요. 이제 쏘는 거 치면은. 네 번만 더 쓰면 네 번만.
아, 뭐임.
어! 일단 훈장이다! <laughs> 일단 훈장이다! 일단 훈장님 안녕하세요.
깝치네. 또 깝치네.
<laughs> 일단 훈장님 안녕하세요. 자, 오케이, 다 썼습니다, 이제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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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과연? 일단은, 총알 다 써도 스나이퍼를 들고 있어요. 잠깐 폭탄 한번 다 써볼게요. 오!
줌해봐.
이러면, 지금 나 폭탄 없거든? 나 폭탄 들고 있어. 오!
줌해봐, 줌해봐. 스나 들고.
기다려봐. 스나가 안 들어져. 그러니까 이게 스나 영발인 상태에서 스나를 만약에 들고 있으면은 줌이 되겠는데, Q 지금 안 돼요.
안 들죠.
무채는 아예 안 돼요. 지금 무채는 아예 안 됩니다. 아예 폭탄만 들고 있고, 폭탄 먹어볼게요. 왜냐면 이제 던져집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폭탄을 계속 들고 있어요. 스나를 한번 들어볼게요. 다시 스나 한번 들어볼게요. 그러면 이제 폭탄이 없어집니다. 지금 폭탄 안 들어지죠? 폭탄 안 들어지는 상태. 자, 그리고 스나이퍼만 남았을 때 한번 볼게요. 스나이퍼 들으면 주문 되는데 주문하는 순간 바로 풀립니다. 제가 누르는 거 아니에요, 형님들. 마우스 한번 누를게요. 네, 주문 바로 풀립니다. 주문이 아예 안 되고요. 이 상태에서 폭탄을 다시 들면은 스나이퍼가 안 들어져요. 예, 발사도 안 됩니다. 당연히 안 되죠. 총알이 없는데. 바본가요? 자, 아무튼 이렇게 딱 돼서 만약에 폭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폭탄만 계속 들고 있어요. 오, 신기합니다. 진규급 패줌이라고요. 자, 일단 원장님 고생하셨고요. 나가세요. 예, 아, 피합니다. 근데 이거 폭탄 들고 있는 거 되게 귀엽네. 오, 이버디.
오.
오, 아쿠아뱅.
그러니까 총알 다 쓰면 아무것도 돼. 솔직히 스나이퍼전 이번 패치는 저는 개똥 쓰레기라고 봅니다. 별로 안 좋아요. 왜 이렇게 패치하는지 모르겠어요. 사람들이 보조를 너무 많이 써서 그랬나? 그냥 노텐도에서 스나전 합시다.
보조도 어차피 못 쓰잖아.
아는 사람이랑 하면 어차피 스나이퍼전 보조 쓸 일이 없지. 자, 일단 녹화를 종료하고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